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성전을 깨끗게 하신 사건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어제 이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을 깨끗게 하신, 누가요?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을 이제 깨끗게 하시는 이 척결 사건이죠. 어떻게 보면 이 척결 사건을 통해서 어떤 의미가 남겨져 있느냐라는 걸 우리가 보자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여리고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제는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셨어요. 입성을 하신 이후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게 됐는데, 아, 이거 웬걸, 성전 안을 보니까 이거는 시장바닥이라는 것이죠. 뭐 짐승을 파, 사고 팔고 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면서 이게 분위기가 완전 시장바닥 분위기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보, 보셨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결국 이를 참지 못하시고 어, 이걸 보시고 나서 분노를 하시죠. 이 분노는 단순히 인간적인 혈기의 그 분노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이것은 거룩한 분노로 어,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장사치들을 예, 어, 어떻게 보면 책망, 강하게 책망하신다는. 그러니까 장사치를 책망한다는 것은 교회를 책망한다는 뜻이에요. 어쨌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두 가지로 이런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첫째는 바로 성전 안에서 매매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말씀이었죠. 성전 안에서 예수님께서 그 장사치들을 내쫓으셨는데 이는 곧 뭘 말하느냐? 바로 교회가 세상적으로 타락하고 세속화가 되어버린 교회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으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일들은 정말이지 음, 어떻게 보면 참 세속화가 되는, 세상적인 기준이 들어오고 세상적인 그런 가치관이 들어와 버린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사실 성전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에요? 성전이라는 곳은 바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하나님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하는, 예배의 처소죠. 예배의 처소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곳입니다. 상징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하, 이, 이 교회는 천국의 모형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곳, 거룩한 곳이죠. 은혜로운 곳인데, 그런데 그 당시 이 성전 안에는 이런 짐승을 팔고 금전거래하면서 이윤을 챙기는 그런 일들이 이 비일비재에 일어났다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성전의 기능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그런 기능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임재를 경험케 하고 천국을 맛보게 하는 곳이 성전인데 그 역할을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되고 그 예배 가운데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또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곳이 이 성전인데, 이 교회인데 그 기능을 잃어버린 채 그냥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그러한 일들이 세속적인 신앙생활이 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가 되지, 이런 성전, 이런 교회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네, 이런 교회가 돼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살펴보았고요. 두 번째는 뭐냐? 예수님께서 둘러 엎으셨다라는 말씀이었죠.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는데 이 예수님께서 둘러 엎으셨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곧 세속화가 된 타락한 교회를 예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셨다, 책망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에, 참으로 성전의 주인, 교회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성전의 주인으로서 이렇게 성전의 모습을 보니까 성전의 역할도, 성전의 기능도, 교회의 역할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타락한 모습만 보이니 예수님께서는 너무너무 속상하신 거죠. 거기에 분노하셔서 결국 뒤엎어버리시는 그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룩한 분노예요. 예수님의 심판이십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타락하고 하나님의 뜻에 떠나 있으면 예수님께서는 가만히 안 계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그 책임을 물으신다. 교회의 책임을 물으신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셔요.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근데 오래 참고 기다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책임을 물으시고 심판하시고 또 책망하셔서 하나님께서 무서운 형벌을 내리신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 균형을 놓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죄만큼은 그냥 넘어가지 아니하시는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제 여기까지 살펴보았고요. 두 가지를 살펴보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이 사건 속에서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세 번째는 뭐냐? 바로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나와 예수님께로 나아갔다. 이 말씀이에요. 십사 절의 말씀인데요. 십사 절 함께 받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라 말씀하시죠. 자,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나와버립니다. 여러분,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나와서 예수님께 갔다는 이 말의 의미, 이 뜻이 뭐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 이것은요, 교회가 세속화가 되어지고 타락하게 되면 영혼의 문제를 고쳐줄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락, 타락한 교회, 세속한 교회, 세속적인 교회는 결코 영혼의 문제, 영혼의 그 살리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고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다, 맛보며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히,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은혜롭고 영광스러웠던 이 예루살렘 성전, 이 예루살렘 성전이 그만 그 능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잃어버렸어요. 그 찬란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충만했던 이 성전 안이 그만 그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그 맛을 잃어버린 거죠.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교회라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교회라는 곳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곳이, 다시 말해 천국의 모형이라고 했잖아요. 이 천국의 모형이 바로 교회인데, 그러니까 교회로서 이런 천국의 모형으로서 무엇보다도 이 영혼의 문제, 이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영혼의 문제를 치료할 수 있는, 고칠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를 못 보는 자들이 진리의 눈이 떠져서 진리를 보게 하는 곳, 그것이 교회 아닙니까? 그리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믿음으로 굳게 설 수 있어서 그 믿음 생활을 온전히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그리고 어린애와 같은 신앙, 그런 어린애와 같은 신앙들을 좀 믿음으로 바르게 서서 믿음으로 바른 믿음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끔 하는 곳이 어딥니까? 바로 교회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교회가 어느덧 세속화가 되어버려서 율법주의적인 신앙과 위선적이고 독선적인 그러한 신앙 속에서 그냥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영혼의 문제까지도 해결할 수 없는 무능력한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교회를 오면은 어떻게 됩니까? 은혜가 없고 나눔도 없고 냉랭하고 오면 모든 것이 형식적인 그런 모습밖에 보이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일명 가나안 성도 아시잖아요. 거꾸로 말하면 안나가 성도. 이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교회를 출석하지 않는 자들이라는 성, 성도들이에요. 그런 성도들인데 그들이 지금 뭐 약 전문가들이 뭐 정확한 치수, 수치를 내지는 못하지만 대략적으로 한 이백만 정도 된다고 얘기는 합니다. 근데 그들이 왜 교회를 출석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그 문제는 솔직히 교회에 대한 실망, 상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가 교회 역할인 천국을 맛보고 영혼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그런 부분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경험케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영혼의 문제를 치료하지 못한 채 부정적인 이미지, 그들에게 상처만 안겨주는 세속적인 그런 모습만 보여주니 이들이 결국 거기에 실망하고 상처받아서 교회를 떠난, 떠났다라는 것이죠.
그게 원인입니다. 오늘날 교회 현실이 이렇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솔직히 목양실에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늘 말씀 가운데 이제 준비하는 가운데 기도를 합니다. 어떤 기도를 하냐? 이런 기도를 해요. 딱 두 가지예요. 하나님, 이 말씀이, 제가 준비하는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영혼들을 깨울 수, 깨우지 못한다면, 그리고 이 말씀이 정말 이 영혼들에게 있어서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한다면 제가 이 강단에 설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무엇보다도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러한 일을 성도들한테 행하지 못한다면 목회한들 무슨 내 나의 목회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영혼들이 깨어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영혼들이 천국으로 인도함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항상 저는 말씀을 준비할 때마다 목양실에서 항상 기도를 합니다. 저는 그래요. 저도 그렇고 우리 성약교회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정말 이제 당시 예수님께 책망받았던 이 예루살렘 교회, 이 예루살렘 성전처럼 그런 책망받지 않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 책망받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길 원해요. 세속적으로 변질되어서 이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영혼을 고쳐주지 못하는 이 무능력한 교회, 그런 교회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이지 저는 원하는 것은 우리가 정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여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져서 정말 예배드리는 모든 이가 정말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영육간의 모든 질병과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겁니다. 질병의 문제도 해결되어지고 가정의 문제도 해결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우리 영적인 문제도 이 영혼 구원의 문제도 해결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우리 성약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 올 때마다 은혜가 충만하고 교회 와서 찬양이 끊이지 않고 찬양이 충만하고 또 기도가 뜨겁고 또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정말 천국을 이루는 교회, 초대교회 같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좀 기도했으면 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이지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이 분노하셔서 책망하시는, 책망받는 그런 교회가 되지 않고 무엇보다 세속주의에 변질되어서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린 무능력하는 교회가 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영원 구원하는 영육 구원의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예수님께서 칭찬하시고 인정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 교회를 보고 우리 성도들을 보고 잘했다, 충성된 종들아 하면서 우리를 기쁨으로 맞이해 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